안녕하세요. 액괴를 만들 건데 먼저 투명본드 액괴예요. 먼저 투명본드 짜주세요. 저 짜졌고 놓읍시다. 이게 굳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근데 굳는 시간이 빨라가지고 벌써 손에 안 묻어요. 안 묻죠? 근데 일단은 이렇게 돌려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다 저거 있죠. 이렇게 해주셔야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 저거 되게 해야 돼요. 제가 먹고 있는 건 맥콜입니다. 먹는 소리 양해 부탁드리고 제가 저희 어머니께서 맥콜을 가져서 제가 영상을 끊었어요. 어때요? 오. 이게 손에 때가 다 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검은색이 돼요. 손에 때가 있어서 검은색이 되기 때문에 원래 투명색인데 급하게 되다가 망칠 수도 있음. 주의하삼. 원래 이렇게 해서 탱탱해야 되는데 이게 망칠 수도 있어요. 되게 이렇게 손바닥으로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뭉치는 곳이 한 곳 있어요. 그때 이렇게 해서 서서히 뭉치시면 점점 뭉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서서히 점점 뭐가 뭉쳐요. 아, 제가 여기 책상 더럽나봐요. 금방 검은색이 되네요. 봐봐요. 검은색이 됐어요. 옷이 점점 커지잖아요. 봐봐요. 점점 커져가지고 점점 커지긴 커지네요. 제가 이제 영상을 진짜 못 올리겠어요. 잘 못 올리겠어요. 이게 제가 거의 다 영상으로 찍어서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할 것도 없고 하니까 죄송합니다. 완전 죄송하고요. 나도 이게 투명 액괴였고요. 나 진짜 만능이랑 똑같아요. 눌러주고 흐르는 건 아니지만 또 잘 늘어나고 저 풍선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이게 점토가 많이 필요해서 살짝 불량한 점이 하나 있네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엄청 말랑말랑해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빠빠이.